그렇지. 뒤로 젖혀! 뒤로 젖혀, 상체! 아! 자, 더블 폴이라고 하고, 그렇지. 자, 왼발은 상대방 엉덩이 위 최소 딱 걸쳐놓고, 손을 조금 낮게 잡고 한 손 한 손 겹쳐 잡았지만, 그렇지. 자, 천천히 천장 보면서 쭉 고개 릴리즈 시키기. 더, 더, 더. 아, 예쁘다. 자, 천천히 돌아와서 서로의 전완근 몽키 그립으로 가볼게요. 그렇지. 자, 폴 잡지 않고 이제 서로를 믿어야 돼. 그리고 동시에 가야 돼, 동시에. 동시에 시작! 쭉! 아, 예뻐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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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누가 더, 그치. 천천히 동시에 올라오기. <laughs> 그치. 이렇게 더블 폴. 자, heel up은 안 해도 돼. 바닥에서 할 때는, 그치. 허벅지 안쪽으로 잡아놓고, 그치. 상체 좀 일으키면서 등 쪽에 폴이 들어오게, 그렇지. 다리 서로 들어주고, 발끝 포인트에서 쭉 스테이 밸런스. 자, 허벅지 안쪽으로 폴 잡고 있는 거 느껴져?
네.
그렇지. 너무 예뻐. 천천히 제자리. 이거는 더블 발레리나 변형한 포즈고, 반대 가면은 사람들이 좀 헷갈리지만, 그치. Heel up 안 해도 돼. 뒤꿈치 내려놓고. 이제 오른손으로 폴을 잡겠지? 그렇지. 발끝 쭉 서로 들어주기. 아, 예쁘다. <laughs> 스트레칭. 발끝 더 쭉. 가슴도 더 펴고. 오케이. <laughs> 돌아오기. 아, 잘했죠? <laughs> 자, 해봅시다. <laughs> Stargazer 밑에서 먼저. 그치? 무릎을 좀 높이, 발등 꼭 잡아놓고, 나머지 왼손을 조금 낮게 잡으면 상체는 더 멀리 갈 거예요. 그렇지. 쭉쭉쭉 더 뒤로 고개 후 릴리즈 시켜. 예뻐. 더, 더, 더. 그렇지. 너무 예쁘다. 왜 이렇게 빛의 속도로 올라와? <laughs> 아, 할 수 있어. 그렇지. 어머나, 너무 예뻐. 오, 오. <laughs> 자, 코로나를 위해 기도하는 마음으로 let me sit. 그렇지, 앉아. 그렇지, 딱 걸렸어. 허리 세우면서. 그렇지. 조금만 돌릴게. 자, 기도합시다. Let me sit이라고 해요. 너무 잘한다. 그렇지. 손 이렇게 부처님 이렇게 대봐. 그렇지. 뒤로 젖혀. 뒤로 젖혀 상체. 아! 안 돼. 잘한다. 진짜 잘한다. 진짜. 잘했어요.
앉아.
아.
집에 갈라고. <laughs> 도망간다.
아니야, 그러면 그거 L 포즈 보여줘. 올라가서.
<laughs>
L 포즈. 그치? 쭉 올라가서 이 다리 펴고. 그치. 한 손 놓고 예쁘게 돌기. 아, 더 넘어. 오.
아이, 잘한다. <laughs>
아. 수고하셨습니다.